여기서 저까지 1km 저기 좀 보이는 이제 바위 있고 예.
지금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마요.
시간이 충분하시다면 이제 저기 이제 여기서 장군봉이니까 연자봉 가셔가지고 설악을 예.
아, 예. 저기가 연자봉이에요?
저기가 연자봉.
연자봉.
예, 연자봉 저 위에 보면 신선봉
아, 어디, 아, 이쪽이?
제일 높이 보이는 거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
제 뒤가 여기가
예, 저 제일 높이 보이는 거.
예, 예.
연자봉, 신서봉 그 뒤
좌측에 제일 높이 보이는 거. 여기는 바로 이제 연자봉.
까치봉.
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.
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저까지 이제 딱 마스터 하려면 한 4시간?
4시간?
예, 4시간.
이게 하루 7시간, 7시간 반 정도 걸린다 하더라고.
밑에 내려가면 이제 한 5시간.
예.
지금 현재 시간이 11시 됐으니까 한 3시 정도? 아, 내려가실 거예요, 아마. 거기만. 이제 저 아침에 저 주차장 차 대놓고 올라오신 분들 여기까지 오면 한 5시간이 넘어요. 한 7시간 정도까지.
예.
종주 코스 정말 있어. 팔봉을 찍고 이제 찍었을 때.